여러분, 이러다 샌다쿠 되겠어요.
이 새끼 뭐야?
다메님 다크초코 변성기 온 것 같아요. 다메님 다크초코 변성기 왔어요.
어?
갑자기 다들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변성기라뇨? 사춘기 올 때 지났는데? 다크초코야.
뭐야?
너 왜 쳐다보기만 하니? 평소라면 <clears throat> 나를 불렀나? 이러는데 진짜 사춘기 왔나?
날 불렀나?
어라?
무슨 용건이지?
야, 다크초코 너 진짜 목소리가 살짝 이상하다. 사춘기는 아닌 것 같은데 담배 피니? 다카 어르신한테 말하러 감 수고. 다카 어르신 대박 사건. 아드님 담배 피나봐요. 야, 좀 가만히 있어. 그나저나 어르신은 어디 간 거야? 잠깐 어디 가셨나? 반응 궁금했는데.
까비 아깝소.
쿠키런 킹덤.
아, 흑당맛 쿠키.
부르셨습니까?
만약 다크초코 담배 핀다면 어떡할 거예요?
음, 묵념합시다.